안녕하세요. 엄마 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훌륭한 부모가 되기 위한, 좋은 엄마와 아빠가 되기 위한 황금률 5가지에 대해서 한번 나눠봤습니다. 기억하시죠? 네, 엄마 아빠는 평생 끊임없이 배워야 된다 라는 것 하고요. 성경은 좋은 엄마 아빠가 되기 위한 모든 그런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다. 이런 내용을 대해 잠시 얘기했었습니다. 오늘은 그 황금률을 어떻게 하면 우리 삶 속에 실천할 수 있는가에 대한 첫걸음으로 우리 부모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나누려 합니다. 네, 혹시 여러분 인생이 이 세상이 거대한 병실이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런데 이 거대한 병실과 같은 엄마도 아이도 병들기 쉽고 또 많은 사람들이 아픈 이 세상 속에서 자녀를 올바로 기르기 위해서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바로 그것은 부모가 먼저 제대로 살아나는 것입니다. 부모가 생명력을 갖고 부모의 내면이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병든 부모는 자녀를 결코 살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 예레미야 애가 2장 11, 12절은 우리 시대의 비극을 너무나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내 눈이 눈물에 상하며 내 창자가 끊어지며 내 간이 땅에 쏟아졌으니 이는 딸 내 백성이 패망하여 어린 자녀와 젖먹는 어린아이들이 성읍 길거리에 기절함이로다. 그들이 성읍 길거리에서 상한 자처럼 기절하여 그의 어머니들의 품에서 혼이 떠날 때에 어머니들에게 이르기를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네, 여러분, 가장 안전했던 도시 예루살렘의 한 복판에서 또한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해야 될 어머니의 품에서조차 자녀가 굶주려 죽어가는 것을 어머니들이 어쩔 수 없이 바라보는 그런 안타까운 장면입니다. 아이들은 곡식과 포도주가 어디 있느냐? 내가 의지해서 살아갈 그러한 내적, 외적, 지적이며 영적인 이런 모든 양식이 어디 있느냐고 아이들은 소리치지만 어머니들은 어떻게 할 줄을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 부모들의 내적이며 영적인 심각한 무력감을 매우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들이 내적으로 영적으로 점점 메말라가고 여유어가는데 그 아이들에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그런 영적인 상실감과 무력감 속에 빠져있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봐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난 여름 저희 막내딸을 수영장에 매일 데려가던 때가 있었습니다.
수영장, 그 구청에서 운영하는 수영장 밖에는요, 수많은 어머니들과 부모들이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대부분은 젊은 어머니들이었습니다. 저는 그 속에 섞여가지고 제 막내딸이 수영을 나오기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앉아서 컴퓨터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한 어머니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귀너머로 듣게 되었습니다. 내 자신도 언제든지 팍팍 넘어질 것 같은데 내 남편이나 아이들은 정말 어떻게 견디는지 몰라. 너무나 정직하고 솔직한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그 젊은 어머니는 자신이 이 세상의 더러움, 이 세상의 그런 수많은 영적인, 내적인 그런 유혹들 가운데 자신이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자신이 만약에 넘어질 경우에 어떻게 아이들을 제대로 길러낼지 하는 그런 영적인 갈급함, 답답함을 호소하는 질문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 아이들이 죽어가면서 찾는 바로 그 떡과 포도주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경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떡과 포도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날 때에 바로 인생의 가장 목마름을 해결하는 포도주, 인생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그러한 떡을 찾게 되는 것이죠. 그것은 어머니와 아버지 또 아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바로 그 인생의 해답인 떡과 포도주인 예수님이 필요한 것이죠. 네, 이것은 마치 비행기를 탈 때마다 반복해서 주어지는 그 안전교육과 같습니다. 승무원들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네, 유사시를 대비해서 엄마나 아빠나 보호자가 먼저 산소 마스크를 착용하고 호흡을 확보한 후에 자녀를 도우라고 그렇게 안내하고 교육합니다. 이것은 사실 영적으로 우리에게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부모가 영적으로 풍성하고 충만하고 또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질서 있는 삶을 살 때에 그때에 아이에게 그런 삶을 전수할 수 있고 아이를 제대로 양육하고 도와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랑하는 엄마, 아빠 여러분, 아이들이 여러분을 엄마와 아빠로 처음 부르던 그날의 감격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네, 바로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얘야, 애비야, 어미야, 네가 먼저 살아나야 된다. 저희가 주님 안에서 정말 살아나서 새 생명을 누리고 정말 그 풍성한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을 때에 그때 우리 아이들도 자신들의 삶을 완전하게 꽃피울 수 있도록 우리가 도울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잠시 말씀드렸던 자녀 양육 5가지 황금률에 들어가기 전에 오늘은 특별히 우리 부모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잠시 가졌습니다.
다음부터는 그 황금률 5가지 한 가지 한 가지를 구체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영혼과 또 자녀들의 삶을 돕는 데에 자그마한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배우고 성장하며 하나님이 정말 디자인하신 대로 하나님이 만드신 그런 아름다운 가정을 함께 이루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